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것이 이제 구원 서정이다 이런 말을 쓴다고 했습니다. 서정이란 말은 어디에서도 잘 안 쓰는데 그래도 감은 뭐를 의미하겠거니, 이제 서자가 질서할 때 서자고요. 정자가 여정, 이정표 할 때 그 정자예요. 그래서 서정이다 이러면 중국의 서정이란 말 씁니까? 안 씁니까? 순서란 말씀. 영어로는 그냥 그 order of salvation, 구원의 서정. 그래서 같이 해서 구원 서정 이렇게 합니다. 본래 구원의란 말이 있어야 되는데 그냥 복합명사가 해서 구원 서정 그 부분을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 주간에는 웨스트민스터 대요리 소요리를 다 묶어보고 또 신앙 고백서까지 묶어서 우리가 총체적으로 이해해 봤을 때 분명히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서에서 중요하게 강조하는 것이 성도의 그리스도와의 연합이에요. 그래서 웨스트민스터 이 표준 문서를 다루면서 보통 구원 서정을 이야기할 때 그냥 소명에 그리스도의 연합을 넣어서 다루는데, 저는 지난 주간에 먼저 특별히 대요리 문단 66문을 빼어내서 지난 주간에 우리는 그리스도와 연합이다 해서 먼저 그렇게 다루어 봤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와 연합이 있고, 보통 우리 이제 뭐 이 시간은 조금 그런 것도 말씀을 드리는 시간이니까 우리가 그 개혁주의 구원론이다 하면 후크마라는 사람이 있는데요. 후크마도 그렇고 이 하란 계통의 영향을 받은 분인데, 칼빈 신학교 교수였는데 후크마가 영향을 많이 받은 사람이 바빙크예요. 그래서 바빙크, 헤르만 바빙크 책에 보면 이 그리스도와 연합을 구원 서정의 제일 앞에서 다루어요. 이게 어디에서 나온 흔적이냐? 칼빈에게 나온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구원 서정을 이야기할 때 동시에 일어나지만은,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은 그리스도와의 연합을 제일 먼저 기본으로 생각해라. 그래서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그리스도의 연합은 마당이에요. 그 위에 이제 칭의도 띄고 소명도 띄고 한꺼번에 띄는데, 그래서 그리스도와 연합은 제가 말씀을 드렸죠. 시간적인 차이가 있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연합과 소명과 중생과 회심과 그 다음에 믿음과 칭의와 수양, 양자삼엄, 이제 이런 게 다 동시에 일어나는데요. 이제 순서상 오늘은 유효한 소명이다, 혹은 유효한 부르심이다. 신앙고백서 10장 1문, 그 다음에 대요리 67문, 소요리 31문에 나오는데요. 이 콜링, 콜링, 유효한 부르심이다.
우리가 이 사실상 칭의, 성화 이런 걸 많이 이야기하지만 주로 신학책에 보면 이 소명을 상당히 중요하게 다룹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신학책을 보다가 갑자기 소명이 툭 튀어나오면 아, 구원론이 시작되겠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이 소명이라는 게 툭 튀어나올 때. 예. 우리하고 입장은 완전히 다르지만은 칼 바르트도 사실 소명이라는 걸 상당히 중요하게 여기는데, 예. 우리의 입장은 달라요. 입장은 다른데 칼 바르트는 소명을 성화 뒤에 집어넣어놨어요. 전혀 다르게 생각해요. 왜 그런가 하면 우리 인간이 먼저 체험을 하고 나중에 부르심을 느낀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칼 바르트는 소명을 영화 부분에 집어넣어놨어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얼마나 미묘하지만 큰 차이를 보이느냐. 우리가 그럴 수 있잖아요. 아, 내가 소명 받았으니 뭐 해보자. 그런 소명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는 소명을 먼저 다룬다. 예. 자, 부르심이란 말은 콜링이란 말인데 여기에 콜링은 예, 직업 소명, 그때 소명 아닙니다. 예, 직업을 이야기할 때 그러한 occupation, 그 직업을 이야기하는 소명은 아니고요. 여기서 소명은 바로 구원의 부르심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유효한, 같이 합시다. 유효한 소명, 효과적인 소명, 예, 다 써요. efficient calling 이렇게 하는데요. 효과적인 소명 혹은 유효한 소명. 좀 더 대중적으로 쓰이는 말은 유효한 소명이에요. 예, 그런데 예, 효과적인 소명이란 말도 많이 써요. 예. 그러면 왜 무효한 소명이 있을 거 아니에요? 효과 없는 소명. 같이 합시다. 효과 없는 소명. 이건 뭔가 하면 한마디로 부름은 있는데 부름에 따른 응답이 없는 거예요. 이게 효과 없는 소명이에요. 효과 없는 소명은 다른 말로 전도예요, 전도. 우리가 말씀을 전하는 거 있잖아요. 바깥에 가서 말씀을 전하는데 어떤 사람은 말씀을 받아들여 아멘하고 믿게 되잖아요. 그거 효과 있는 소명이고, 말씀은 떨어져도 응답이 없는, 이 효과 없는 소명이에요. 그러니까 사실상 우리는 구원 서정이니까 구원받은 사람들의 순서를 다루는 거니까 효과 없는 소명은 무시해버려도 돼요. 그러면 처음부터 이야기 안 해도 돼요. 그건 소명이 없는 거와 마찬가지니까요. 그렇게만 아시면 돼요. 그래서 뭐 효과 있는 소명, 효과 없는 소명, 또 효과적인 소명 혹은 비효과적인 소명 그런 말도 쓰는데 그런 거 다 무시해버리면 되고, 우리는 그냥 여기서는 그냥 소명이라 해도 문제는 없어요. 유효한 빼버려도 그렇게 이해만 된다면. 그래서 소명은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때가 되어 부르시는 거예요. 이게 중요해요. 때가 참에 부르는 거예요. 때가 참에. 그래서 10대, 20대, 30대 혹은 모태에서 이 정확한 시간을 정하기 쉽지 않아요. 그 하나님이 부르시는 거예요. 그래서 같이 한번 우리가 읽어봅시다. 하나님은 시작. 하나님은 자신의 권능의 역사로 택한 자들을 사랑하셔서 말씀과 성령 가운데 은혜와 구원으로 효과적으로 부르심으로써 영적인 이해가 밝아지고 의지가 새롭게 되며 예수를 믿는 은혜 가운데 나아오게 하신다. 여기는 뭐 아주 그냥 문장이 세 개 막 그냥 복문이고 또 종속절도 많고 한데요. 또 중문이고 그런데 내용은 간단해요. 그러니까 신앙 고백서에서 이렇게 길게 나오는 것은 교리적 어떤 그러한 가르침이 길다는 게 아니라 성경에서 다양하게 이렇게 표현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게 이제 고백서의 장점이에요. 대요리, 소요리, 문답에. 그래서 하나님은 은혜 가운데 나오게 하신다 이렇게 해도 되는데 그 가운데 이제 여러 가지 설명한 것은 쭉 성경에 이런 소명을 여러 가운데 이야기하고 있다는 거예요. 소명은 분명히 우리가 응답하는 거, 이건 다음 주에 이제 효과적인 응답이라고 해서 다음 주에 우리가 나누게 되겠고요. 분명히 우리가 응답하는 거 맞지만은 은혜예요. 전적인 은혜예요. 네, 그래서 하나님의 권능의 역사로 부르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권능의 역사로 부르시고 누구를 부르시느냐? 택한 자들을 부르시는 거예요. 네. 그래서 우리가 저번에 크게 구원 서정을 이야기할 때는 예정부터 있다 그랬죠. 선택부터 시작한다 그랬죠. 택한 자들을 사랑하셔서 부르시는데 어떻게 부르느냐? 하나님이 일하는 방식은 항상 말씀과 성령이에요. 같이 합시다. 말씀과 성령. 이것에 대한 우리의 주관적인 응답이 바로 믿음이에요. 오늘 우리가 나누었던 믿음이에요. 그래서 말씀, 성령, 믿음은 항상 같이 있어요. 항상 같이. 믿음이 없으면 말씀, 성령의 역사가 없는 거고, 또 믿음이 있다 하면서 말씀이 있는데 성령의 역사가 없으면 그거는 헛것이고 없는 것이고, 이거 항상 같이 있는 거예요. 말씀과 성령 가운데서 효과적으로 부르시는데 어디로 부르냐? 은혜와 구원으로 부른다. 크게 말하면 그냥 구원으로 부른다 해도 되는데 왜 이렇게 은혜라는 말도 썼는가 하면 성경에서 은혜로 부른다, 구원으로 부른다 이런 표현들이 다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쓴 것입니다. 우리는 대부분 성경적 표현들을 쓰는 게 좋거든요. 기도할 때도 그렇고. 그래서 은혜와 구원으로 부른다 이러면 은혜 따로 구원 따로가 아니라 구원의 은혜인데 같이 성경에 이렇게 많이 나오기 때문에 은혜로 이끄신다, 은혜로 우리를 부르신다, 또 구원으로 우리를 부르신다 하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니면 은혜는 하나님이 베푸시는 것이고 구원은 그 결과라고 봐도 되고요. 예, 은혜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푸시는, 그러니까 은혜는 바람이고 구원은 시원함이고, 예, 그렇게 봐도 돼요. 그러니까 예, 은혜는 어떤 작용하는 요소고 은혜는 항상 공로거든요. 의거든요. 같이 합시다. 공로, 의, 은혜. 그러니까 은혜는 실체적인 겁니다. 예, 같이 합시다. 좀 어려운 용어 한번 써봅시다. 진료인. 예, 그래요. 은혜는 진료인이에요. 예, 진료인. 그러니까 은혜로 우리가 구원에 이르러요. 믿음은 수단이죠. 믿음에 의해서 믿음을 통하여 은혜로. 항상 은혜란 말이 나오면 그리스도의 공로를 빨리 떠올리셔야 돼요. 그리스도의 공로. 그래서 그리스도의 공로가 역사해서 우리를 구원에 이르도록 부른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리스도 공로로 초대하는 거예요. 밥상으로 나오라는 거예요. 밥이 있으니까. 그리고 밥을 먹으면 배가 부르다 이 말이에요. 그거 다 그 같은 말이에요. 밥상 초대했다는 것이 바로 소명이라 이 말이에요. 거기에 가니까 뭐가 있더라? 밥이 있고, 밥을 먹으면 뭐가 있더라? 구원이 있더라. 은혜가 밥이다 이 말이에요. 예. 믿음과 은혜는 정확하게 구별해야 돼요, 여러분들. 믿음에는 공로 없어요. 공로는 뭐다? 공로는 믿음입니까? 은혜입니까? 은혜예요. 은혜 아셨죠? 해서 은혜가 공로다. 믿음은 수단이에요. 수단. 전에도 계속 말씀하지만 은혜가 밥이에요. 은혜가 밥. 그래서 은혜와 그 은혜의 결과로서의 영생의 구원으로 우리를 효과적으로 부르신다. 성경에서 효과다 이런 말이 나오면요, 무조건 제가 질문 한번 던져볼까요? 자, 효과란 말이 있을 때 성부, 성자, 성령 어디에 가장 가까울까요? 성령이에요. 성령. 예. 해보세요. 능력과 작용. 예, 저번에 말씀드렸죠. 우리가 이렇게 신학이 따로 있는 게 아니고 성경을 보는 눈이거든요. 그러니까 효과다, 작용이다 이런 말이 나오면 아, 성령의 역사가 있구나. 성령의 역사에서 이런 표현 안 해도 천지를 창조하셨다 이러면 창조한 효과가 일어났다는 거 아니에요. 이미 성령이 역사하셨구나 이렇게 생각하단 말이에요. 가라사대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다. 빛이 있으라 하시니 하시니 성부가 빛이 있으라 말씀이잖아요. 성자 있었다 작용 성령. 이게 벌써 삼위일체잖아요. 삼위일체잖아요. 그래서 항상 효과다 이런 말이 나오는 것은 성령의 작용이에요. 예, 이렇게 우리가 이제 자꾸 질서를 가지고 읽다 보면 성경이 아주 재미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결과적으로 소명을 받은 사람의 어떤 현상들이 나타나느냐. 영적인 이해가 밝아지고, 영적 분별력이 생기고, 의지가 새롭게 되며, 야, 내가 이제 주를 위해 살아야 되겠다거나 내 삶의 소망을 어디에 두어야 되겠다거나 의지가 새롭게 되며 하시는 그 가운데 예수를 믿는 은혜 가운데 나오게 하신다. 사실상 소명은 우리가 보통 다룰 때는 가장 간단하게 다루어요. 웨스트민스터 신앙고에서 길게는 안 다루어요. 그렇지만은 그렇다고 그냥 지나가는 건 아니에요. 소명을 우리가 몇 시간 더 보고 이제 칭의로 넘어가게 될 텐데, 오늘 소명은 바로 그런 부분입니다. 자, 디모데 후서 1장 9절 소명이란 말이 나오는 곳이에요. 여기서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사 거룩하신 소명으로 부르심은 우리의 행위대로 하심이 아니요 오직 자기의 뜻과 영원 전부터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하심이라. 이것을 그냥 우리가 금방 소명이라는 데 올려놔도 되겠죠. 너무나 잘 설명하고 있죠. 예. 자, 다시 말씀드립니다. 디모데 전서, 후서, 디도서 이런 것은 목회 서신이지만 목회는 어떻게 해라? 교리적으로 해라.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해라. 그래서 디모데 전서, 후서, 디도서 이런데 아주 교리의 에센스가 들어있다는 거, 특별히 고백이 많이 들어있어요. 고백. 이렇게 이렇게 고백하게끔 가르치라. 예. 그래서 우리가 잘 아는 그런 요절들이 많아요. 디모데 전후서에. 예. 바로 디모데 후서도 바로 그런 부분입니다. 거룩하신 소명으로 부르심은 오직 은혜대로 하심이라. 영원전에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주신 은혜대로 부르심이다. 자, 에스겔서에도 이 소명에 대한 중요한 말씀이 36장, 우리가 에스겔 36, 37 이런 데는 이제 바로 새 언약에 대한 그러한 또 성령의 역사 이런 게 나오지 않습니까? 자, 36장 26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또 새 영을 너희 속에 두고 새 마음을 너희에게 주되 너희 육신에서 굳은 마음을 제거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며. 거기 줄쳐보세요. 사실 소명에서 최고 중요한 이 컨셉이 바로 이거예요. 우리 안에 부드러운 마음을 조성하사. 같이 합시다. 정한 마음을 조성하사. 바로 그 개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소명할 때 최고 중요한 개념이 이거예요. 우리 마음에, 강팍한 마음에, 우리가 어디 우리 마음에 말씀이 떨어질 자리가 있어요. 우리가 전도 나가보지만은 이 앞에 나가서 오후에 식당에 앉아 있는 사람들 보면 정말 말씀이 저들에게 어디 떨어질 틈이 있을까 싶잖아요. 그 마음을 부드럽게 하신다. 그래서 소명에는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며 라고 했어요. 해보세요. 굳은 마음을 제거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며. 예, 이게 바로 새 언약이라고 했어요. 예, 에스겔서에. 상당히 중요한 말씀이죠. 소명은 우리가 쫓아가는 것도 아니에요. 우리가 말씀 나누죠. 영접도 내가 하는 것이 아니다. 아버지께로 난 자들이니라. 영접하는 자. 예. 데살로니가 후서 2장 13절 14절 시작. 주께서 사랑하시는 형제들아, 우리가 항상 너희에 관하여 마땅히 하나님께 감사할 것은 하나님이 처음부터 너희를 택하사 성령의 거룩하게 하심과 진리를 믿음으로 구원을 받게 하심이니 이를 위하여 우리의 복음으로 너희를 부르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여기는 앞부분은 칭의나 이러한 성화나 이런 부분이 나오죠. 이를 위하여 뒷부분에 뭐가 나와요? 부르사. 바로 이게 소명이란 말이에요. 너희를 부르사. 예. 너희를 의롭게 하시고 너희를 거룩하게 하시고 너희를 끝내 영화롭게 하시려고 부르사. 자, 그러면 여기에 오늘 마지막 성도의 부르심에 벌써 견인의 은혜가 전제되어 있죠. 그렇죠. 예. 효과적으로 부르신 사람은 다시 하나님의 백성의 그 양의 우리에서 나갈 일이 없죠. 예. 그래서 소명이 이미 견인을 전제하는 거예요. 예. 이것이 바로 오늘 우리에게 주신 그러한 말씀입니다. 예. 나중에 우리가 이제 그리스도인의 삶의 교리나 이런 걸 다룰 때 직업 소명서를 할 때 그때 소명은 좀 다른 이야기예요. 그건 우리가 삶을 살아갈 때 직업 소명 그런 걸 이야기하는 거고, 우리가 웨스트민스터에서 말하는 소명은 철저히 구원 서정으로서의 그런 소명을 말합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이제 예배 드리겠습니다.